다윗은 친구들로부터 배신을 당해 목숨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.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. 우리가 우리의 짐을 질 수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짐을 질 수 없을 때, 가장 친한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, 심지어 우리의 목숨에 위협받는 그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걱정 근심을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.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긴급기도 21을 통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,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를 위해, 여러분 자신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